뭐지, 패드로도 된다는 건가? 이거 한국어 지원을 했던...
안 돼.
왜 안 하지? 스팀 페이지에 분명히 한국어 지원이 있었는데? 이거, 이거 보셈. 한국어, 인터페이스, 자막 체크돼 있는데? 왜 English밖에 없음? 사고인데? <laughs> 뭐하는 게임이지 근데? <laughs> 뭐야, 낭만이 있는데 게임이? 에옹. Get back home. 아, 근데 조작감이 이게 스트레이랑은 굉장히 다른 그런 조작감. 아, 물은 못 가? 몰라, 다, 다 떨고. 이거지, 이게 고양이지. 고양이 행동을 해줘야지. 떨궈버려. <laughs> 아, 애초에 이게 키가 있네. Well, well, well. Come on, jump, flap your wing and follow me. 쟤 따라다, 따라가라는데? 뭐지? 망쳐버려? <laughs> 미안해요. 아, 어, 나가는 거 좀 디테일한데? 나가는 모션이? 아, 여기가 처음에 거기구나. 물로 막혀있던 곳. 딱. 그렇지. 호날. 에이. 개다. 아, 근데 개를 뭐 저렇게 묶어놨냐? 아니, 자막 위치 왜 이렇게 역동적이야? <laughs> 무슨 얘기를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, 얘들아. 뭔가를 모아오라는 거 같은데? 아, 이런 거 주우면 되나? 이걸 스물다섯 개를 모으라고? 이럴 수가. 이건 뭐야? Ladybug hat. 아, <laughs> 커엽네. 어? 아니야, 근데 이럴 때가 아니야, 지금. 반짝거리는 거 찾아야 돼. 아저씨 미안해요. 불만 없지? 네가 뭘 할 건데? Frog hat 껴볼까? 아, 이게 좀 더 귀엽다. 약간 마리오 그거 같다. 아, 이거 또 공을 안 놓을 수가 없는데? 안 되겠다. 못 참겠어. 아저씨 비켜. 점심시간인가봐. 어? 어? 이걸 킬패스를 때려버린다고? 아, 비켜봐요. 싹 몰아서 개빡친다. 스트레이 생각나긴 하지만 조작감이 완전 다르다, 스트레이랑. 아싸, 넣었다. 단 하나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없구나.
게임이 좀 조작... 아니! 자, 반짝이는 거 스무 개만 더 모으면 돼. 개 많이 남았어. <laughs> 나 이거 한국어인 줄 알았어, 순간. 아, 뭐야. 얘랑 대화가 가능하네.
안녕하세요.
아, 얘를 도와줘야 되나 보다. 일단 얘를 꺼내줘야 되는 게 맞긴 한가 봐. 아. <laughs> Thank you. 고봉밥 뭐야 이거. 도네이션도 이렇게 쓰면 욕먹어. 파란 깃털 세 개를 얘한테 갖다 주라는 건가? 얘가 원래 있었나? Control, sneak up, then you. 아니, 뭐라는 거야 이 자식아. 한국말로 해. 이게 새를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. Catch a bird. 이게 sneaky beaky하게 딱 가다가 따! 야, 슬로모션 뭐야. Catch a bird. 죽이는 건 아니니까. 어딨어 어딨어. 식빵이다. 하나 물고 지고쿠 지고쿠 해, 해, 한번 해주고. 앙. 뭔데? 깃털 어디감? 내 깃털 돌려줘요. 사기당했는데? 아, 이게 한번 잡았던 애라 깃털이 안 나오나 보다. 내가 너무 잔인한 짓을 하려고 했다는 걸 깨달았어.
안녕히 계세요.
아! 오케이, 이 자식이다. 이건 잡았죠? 내놔. 어, 이게 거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먹을 수 있어? 여, 여기 가면 먹나? 어, 다행이다. 못 먹는 줄. 세 개 맞을 거야. 그렇지. 아, 이걸로 해야 돼? 아. <laughs> 뭐야 이거. 포탈? 한번 타보자.
시공의 폭풍.
아, 이게 끝이야? 어쩐지 뭐 Thank you for playing 뭐 어쩌고저쩌고 스팀 뜨길래 뭔가 했더니, 아, 애초에 까마귀는 타볼 수가 없구나. <laughs> 아하, 역시 데모 버전 게임이라 짧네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짧은 게임을 길게 한 것도 참 대단하다. 나도.